와, 안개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정동진에서 숙박을 하고, 아, 심곡항 거쳐서 지금 헌화로를 가고 있는데, 야, 안개 끝장이다, 끝장. 하나도 안 보여요. <laughs> 자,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. 뭐 이제 아침이죠. 왜 이 시간에 왜 나가냐 그러면, 음, 지금 고등어가 새벽에 들어옵니다. 어제 낮 시간에 잠시 낚시를 해봤는데 완전 뭐 전어 새끼들 바글바글 바글바글, 그리고 고등어 치어들 바글바글 바글바글 하고 뭐 뭔지도 모르는 이름도 알 수 없는 치어들 바글바글 바글바글. 야, 하여튼 뭐 엄청났습니다. 뭐 낚시 여름에 거의 뭐 독가시치 수준 이 치어들이. 야, 아무도 없네. 자, 낚시 한번 해볼게요. 금진항 고등어 새벽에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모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야, 오늘 또 녹음이 안 돼버렸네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이 고등어 짤 때 그 피아노 줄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아, 열심히 했는데 나는 맨날 이 뭐 마이크 한쪽은 켜고 한쪽은 꺼놓고 혼자 이야기하고 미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침에 자, 낚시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한 다섯 시 정도부터 낚시를 하는데 입질은 상당히 들어와요. 상당히 들어오는데, 아, 내가 낚시 바늘을 좀 작은 걸 샀더니만 이 후킹이 안 되네. 아, 좀 스트레스가 약간 받습니다. 야, 계속 허챔질 하다가, 아, 왔습니다. 우후. 아, 자, 이거는 고등어죠. 이건 고등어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아, 힘이 뭐, 하, 장사입니다. 장사. <laughs> 아, 이 손맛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강릉에 있는 금진항으로. 아, 사이즈는 대충 뭐 한 이 정도 나옵니다. 어, 한 이십오? 이십오 센티미터는 넘겠지. 아, 그 정도. 자, 고등어는, 아, 뭐 역시 손맛 죽이죠. 자, 이번에도 한 마리 더 올 것 같은데 왔습니다. 예, 아, 아, 근데 느낌이 좀 쎄합니다. 뭐지 이거? 좀 짜고. 아, 전갱이. <laughs> 자, 전갱이 나오는데 전갱이는 거의 뭐 제 그냥 손바닥 정도 크기? 좀 작은 게 올라오네요. 한 이십 정도 담아만 돼도 아이고 막 쫙쫙 짤 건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
정말 아쉬운 거는 이 하, 피아노 줄소리가 녹음되지 않았던 거. 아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이 더빙하니까 정말 힘드네요. 아, 그때 그 감정. 요건 또 뭡니까? <laughs> 감시새끼. 감시새끼인데 저번에 잡았을 때보다 조금 컸네요. 그래도. 아, 뭐 사이즈는 작죠. 뭐 감시새끼인데 뭐, 뭐, 뭐 진짜 꼬맹이만한 애기. <laughs> 사이즈 요만한 것들 뭐 그래 올라오네요. 자, 감시는 방생. 한 두 시간 정도 지금 낚시를 했습니다. 아, 정말 힘든 게 뭐냐 그러면 일곱 시 딱 넘어가니까 입질이 확 줄어요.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. 야, 혹시나 제가 혹시나 말씀드립니다. 이 금진항에 지금 고등어를 잡으러 오실 분이 계시면 어, 해 뜨기 전에 해 뜨기 전에 낚시하셔가지고 한 일곱 시, 일곱 시 반 정도까지 한번 해서 고등어 손맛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많은 마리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마리, 두 마리 요렇게 나오는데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어, 째는 손맛이 아이고 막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자, 강릉에 있는 금진항. 자, 새벽에 오십시오. 새벽에 해 뜨기 전에, 해 뜨기 전에 오셔가지고 그때부터 고등어, 이 민장대에 느껴지는 그 고등어의 손맛 한번 느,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 고등어 손맛 한번 봤죠? 아, 팔이 막 드르륵 떨려요. <laughs> 하여튼 기분은 좋았습니다. 제가 강릉까지 온 보람, 아, 이 고등어 한 마리로 제가 대신하겠습니다. 자, 너무 즐거웠고요. 제가 저 뒤쪽에 보이는 저 어르신 한 분 보이시죠? 저 어르신 저 자리, 저 자리가 딱 좋기는 해요. 근데 전갱이도 잘 올라오고 한데 황어가 너무 많이 올라와요. 자, 그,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낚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즐거운 고등어 낚시였습니다. 자, 새벽 낚시 멋졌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카드채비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아, 잠깐만 말씀드릴게요. 카드채비 지금 던져 놓으면 고등어 치어들이 물고 찌를 갖다가 좌우로 막 흔들고 있습니다. 해봤습니다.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카드채비보다는 바늘 하나짜리 달아, 다셔가지고 즐기시기 바랍니다. 자, 고등어 낚시 금진항에서 즐기세요.